Reach. And there's a fire that I won't slay. There's a fire, but no fire brigade. Help our souls tonight, we are losing, losing this fight. Oh, help our souls tonight. There's no one on our side who's gonna help our souls tonight.
고, 고대 근동 지역의 출발이 아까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었다면 그 마지막 끝부분은 이집트거든요. 이집트. 레반트는 건너뛰고 이집트를 먼저 하자면 지금 인공위성으로 딱 찍어서 보면 알겠지만 이 델타 지역은 되게 비옥하잖아요. 이게 델타 지역이에요. 삼각주 지역. 그리고 이 밑으로 흐르는 강이 무슨 강이죠? 이게 나일강이죠. 나일강. 나일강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바다가 무슨 바다입니까? 이게 홍해 바다예요. 홍해. 홍해 바다예요. 홍해 바다는 이 밑에만 홍해 바다가 아니고 이 위로 올라가면 만 있잖아요. 이것도 홍해 바다겠죠. 근데 구분을 져야 돼요. 이 왼쪽으로 올라가 있는 이 만은 수에즈만이죠. 맨 위에 올라가면 수에즈만이에요. 수에즈만. 이 왼쪽은 뭐죠? 아카바만. 아카바만. 수에즈만과 수에즈만과 수에즈만, 아카바만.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수에즈도 그렇고 아카바도 그렇고 홍해예요. 홍해. 같은 홍해예요. 그것도 홍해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을 때는 이 가운데 홍해를 건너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건널 수가 없어요. 물론 신앙으로도 하나님이 하시면 건널 수 있죠. <laughs> 근데 이거는 불가능한 거리예요. 불가능한, 도저히. 이 안으로만 해더라도 밑으로 땅, 이 낭떠러지가 길이가 얼만데. 그리고 그러니까 보통 홍해를 건넜다고 했을 때는 수에즈만 쪽에서 건너는 건데 이 수에즈만에서도 어디냐를 보는 거죠. 이제 맨 위쪽에 그냥. 근데 위쪽도 낮은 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자꾸 너무 극적인 걸 원하니까 이런 거 건넜으면 좋겠지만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위쪽이에요. 근데 위쪽, 근데 이 위쪽이 낮은 거리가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이건 나중에 이제 어딘지는 살펴보도록 하고, 이 이집트인데 보이면 알겠지만 델타 지역은 굉장히 비옥하잖아요. 빅토리아 호에서부터 발원이 돼가지고 여기서 뭐 백나일, 청나일 다 만나고 나일강에 해서 지중해까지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집트를 이집트, 이 나일강의 길이가 어, 육천육백 킬로미터란 말이에요. 육천육백 킬로미터 총. 그러면 이 나일강이 다 이집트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집트는 이 나일강 길이 중에서 지중해서부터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가 이집트에 포함되어 있는 나일강인 거죠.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가 포함되어 있는 나일강입니다. 한강 길이가 오백십사 킬로미터거든요. 한강 길이가 오백십사. 그러니까 한강 길이 두 배 정도 되는 길이죠. 나일강이. 나일강은 엄청나게 길죠. 근데 이집트의 나일강, 이집트의 나일강은 천이백 킬로미터고 이게 한강의 두 배라는 거고, 전체 나일강은 한강의 열 배가 넘죠. 열 배가 넘죠. 엄청나게. 이 이집트를 구분을 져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이집트예요. 근데 고대 시대 때는 이집트가 하나의 이집트일 때도 있었지만 어, 상 이집트와 하 이집트로 나뉠 때가 많아요. 분열되는 거죠. 분열. 땅이 워낙 길다 보니까. 그래서 저 델타 지역, 이 비옥한 델타 지역 있죠. 이 델타 지역만 보고 이게 하 이집트 혹은 저 이집트. 그리고 이 델타 지역을 빼고 이렇게 가느다랗게 줄지어져 있는 나일강 있죠. 그걸 다 포함해갖고 하 이집트, 아니 상 이집트 혹은 고 이집트라고 하시면 돼요. 고 이집트. 왜냐하면 나일강이 이 빅토리아 호에서부터 내려오잖아요. 지대가 높기 때문에 높고 이 삼각주가 이 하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려와가지고 갑자기 삼각주에서 지대가 낮아지니까 물이 확 퍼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중해로 나가, 나가는 건데, 그러면서 보니까 땅이 이렇게 비옥해지는 거죠. 넓어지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지도로 봤을 때는 이집트가 상이고, 삼각주가 상이고 밑에가 하니까 상하가 아니고, 실제로 어, 물이 흐르는 이 고도에 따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 지도에서는 밑에가 상이고 고도가 위죠. 이집트는 상, 상 이집트와 고 이집트가 나뉠 때가 있었고 하나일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학술 용어로 정해놨어요. 뭐냐면 두 이집트가 하나의 이집트로 강성했을 때는 왕국이고, 왕국이고 이집트가 분열됐을 때, 상 이집트와 하 이집트로 분열됐을 때, 이때는, 이때는 이집트가 굉장히 혼란기거든요. 그때는 중간기라고 해요. 중간기. 고왕국 시대가 있고요. 처음에. 고왕국 다음에 제일 중간기가 있어요. 그리고 중왕국이 들어오겠죠. 당연히. 그리고 제이 중간기가 있어요. 중간, 중왕조 끝나고 뭐가 들어올까요? 신왕조. 어, 신왕조가 들어와요. 그리고 제삼 중간기가 들어오고, 그리고 마지막 이집트 시대가 시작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역사가 이제 흘러갑니다. 근데 이 중간기가 아주 중요해요. 이집트에서 중간기. 제일 중간기 같은 경우는 언제 시작됐냐면 비씨 한 이천백 년경 시작됐어요. 이천백 년경. 왜 고왕국이 망한 이유죠. 고왕국이 망한 이유는 이집트는 대부분 혼란기가 오는 이유가 비슷해요. 첫 번째는 흉년, 기근이 들 때요. 기근. 기근이 드는 이유는 정해져 있어요. 이집트에서. 나일강이 범람하지 않을 때 기근이 들어요. 이집트 같은 경우는 거의 기근이 없어요. 그러니까 고대 근동 지역이 다 기근이 와도 나일강은 기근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다 나일강으로 오는 거죠, 사람들이요. 그런데 어, 나일강이 범람하지 않고 물 수위가 낮고 나일강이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기근이 와요. 기근이 와요. 농사도 안 되고. 그러니까 고대 근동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회 변화, 문화 변화는 나일강과 관련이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 이 뭐죠? 그 열 가지 재앙이 있잖아요. 열 가지 재앙을 여러 가지 분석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열 가지 재앙과 관련해 가지고 화산 활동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화산 활동이 나일강한테 영향을 줘갖고 나일강에서 열 가지 재앙이 다 비롯된 거죠. 나일강이. 그러니까 나일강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세의 열 가지 재앙에서 나일강이 피바다가 됐을 때 이집트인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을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죠. 나일강은.
헤로도토스는 이집트가 나일강의 선물이라고 했잖아요. 왜냐면 진짜 가만히 있어도 나일강에서 알아서 홍수가 나면은 이 주변 땅들이 그냥 다 어? 파헤쳐지면서 어? 이 홍수가 가라앉으면서 땅이 다 비옥해지고 거기에 그냥 씨만 뿌리면은 농사가 돼버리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그 홍수 같은 경우도 일정해요. 일정하기 때문에 관리가 가능해요. 이게 유프라테스 티그리스강 같은 경우는 홍수가 일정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홍수가 굉장히 많이 나고, 그러니까 홍수 신화가 많은 거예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홍수 신화가 되게 많거든요. 홍수가 워낙 많이 나니까. 그러니까 왕들이 그걸 관리할 수가 없어요. 반면에 이집트는 홍수를 관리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나일강의 범람은 항상 일정하거든요. 일정해. 그러니까 백성들이 홍수 날 때는 피하면 돼요. 피하면 되고, 그리고 홍수가 난 다음에 물이 끝나면 다시 돌아와갖고 농사 지으면 되고, 이게 관리가 가능해요. 관리가 가능하니까 파라오가 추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예언할 수 있고. 그러니까 파라오의 권위가 대단한 거죠. 메소포타미아의 왕들은 신의, 신에게 인정받은 사람, 신에게 세움받은 사람 정도의 권위예요. 근데 이집트는 파라오가 신의 현현이에요. 신의 현현. 그냥 신을 믿는, 신을 잘 믿는 사람, 신에게 예배드리는 제사장 정도가 아니라 이집트는 파라오가 신의 현현이잖아요. 그런 권위가 가능한 이유는 이 치수를 했기 때문이에요. 치수가 가능했기 때문에. 치수는 고대, 고대 지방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국도 보면은 중국도 삼황오제 시대가 있잖아요. 삼황오제. 삼황오제 시대는 중국에서 전설의 시대예요. 그러면서 최초의 왕조는 하왕조거든요. 하왕조. 그 다음에 은왕조, 상, 은왕조, 그리고 주왕조 들어가는데 사실 하왕조도 전설의 왕조죠. 근데 저, 이게 하왕조의 첫 왕이 우왕이에요. 우왕. 우왕. 근데 우왕이 어떻게 왕이 됐냐? 치수를 했어요. 치수를. 치수를. 수십 년간 고생고생하면서 물을, 물을 통제할 수 있었다고요. 그래서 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 시대 때 왕을 이 치수를 한다는 거, 그리고 홍수를, 홍수를 방지한다는 거는 대단한 겁니다. 근데 이 이집트 같은 경우는 이런 홍수를 파라오가 미리 예언할 수 있었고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권위가 있었죠. 홍수가 갑자기 수량이 줄고 홍수가 안, 범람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럼 기근이 온단 말이에요. 기근이. 그러면서 또 하나 아시아에서 이민족들이 침범을 해요. 그러면 중간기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왕국은 그래서 망했습니다. 망하고 중간기가 한번 왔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아브라함이 이천, 이천 년대쯤에 나왔잖아요. 그때 메소포타미아 혼란기였단 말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나온 다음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실은 다 비슷한 어간이에요. 이집트도 제일 중간기에 들어서는 거예요. 사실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자기 대대적인 그런 가솔들을 데리고 메소포타미아에서 가나안, 가나안에서 이집트를 그냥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막 왔다 갔다 가요. 근데 이게 가능하냐 과연. 왜냐면 사람들이 없는 지역이 아니잖아요. 당시 가나안도 도시국가들이 있었고, 그리고 메소포타미아도 도시국가들이 있었고, 더군다나 이집트는 강력한 고대 제국이었는데 거기를 아브라함이 마음대로 왔다 간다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 개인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나중에 보면은 메소포타미아 사 개국이 사해 바다 근처에 있던 가나안 오 개국과 싸움을 하잖아요. 싸움을 해서 이겨가지고 이 롯을 포로로 끌고 올라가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그 얘기를 듣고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모집한 사람이 병사가 삼백십팔 명이에요. 십팔 명, 삼백십팔 명 데리고 가서 전쟁을 한단 말이에요. 바로, 바로 데리고 간 사람이 삼백십팔. 준비 안 된 사람들이었는데 그 중에서 그냥 빠르게 그냥 즉흥으로 데리고 간 사람이 삼백십팔이에요. 그런데 연구에 의하면, 어, 당시 군인들 수, 그러니까 전쟁에 참여하는 수가 성읍의 이십 퍼센트였대요. 이십 퍼센트. 전체 수가 몇이지 그러면? <laughs> 천오백?
다섯 배니까.
어, 어, 그치. 천오백 점 되는 거죠. 천오백 점 되는 거죠. 그런데 즉흥으로 데려간 게 삼백십팔이고, 그리고 내 군사를, 어? 내 가솔과 이걸 지켜야 되는데 전군을 다 가-, 데리고 다 갈 리는 없잖아요. 어? 그럼 이런 걸 감안했을 때, 감안했을 때 아브라함이 함께 움직였던 사람들의 수가 과연 얼마나 됐을까, 이런 걸 감안하는 거죠. 그러면 한 대략 삼천 명 정도, 고대 지방에서, 고대 지방에서 삼천 명에서 오천 명은 작은, 좀 작은 성읍에 포함되는 거고, 오천 명이 넘어가면 이제 좀 큰 성읍에 포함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규모는 아주 큰 성읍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개 도시국가를 형성할 수 있는 인원이었어요. 형성할 수 있는 인원. 그런 인원을 데리고 이동하는 거예요. 지금 이동. 이동을 하는데 이집트 같은 데도 지금 자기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게 과연 가능하냐라는 의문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는 이집트는 혼란기였어요. 혼란기. 굉장히 혼란했던 상황. 이런 것과 함께 연결해서, 어, 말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이때는 또 이때는 가능하지 않았겠느냐, 이런 게 아무래도 아주 강력한 왕권이 들어와갖고 막 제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문맥에서 좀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인 거죠. 그리고 다시 중왕국이 들어와갖고 애굽을 강하게 만들죠. 그 중왕국 때 요셉이 내려가는 거거든요. 중왕국 때. 그리고 그, 그 중왕국 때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면서 있는 건데 그 중왕국도 제이 중왕기를 맞이해요. 근데 중왕국이 제이 중왕기를 맞이한 이유는 아시아 사람들이 나라를 정복해버려요. 정복해버려요. 완전히 이민족이.
중국 같은 경우도 이민족한테 완전히 정복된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세워진 나라가 어디죠? 최근에는 청나라고요. 청나라도 이 만주족이 한 거 아니에요. 뭐 원나라 이런 나라들이 다 사실 이민족이 들어와서 한 거죠. 근데 이집트도 이때 이민족이 들어와갖고 그 전까지 고왕국 때도 아시아인들이 침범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그냥 침범해갖고 싸우고 혼란케 하는 정도야. 근데 중왕국 때는 아시아인들이 쳐들어와갖고 아예 체제를 전복해버렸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파라오가 되어버렸어요. 파라오가. 그래서 이집트 역사에서 십오 왕조, 십육 왕조는 이 아시아인들의 왕조예요. 이 사람들을 이 이집트 역사에서는 힉소스라고 불러요. 힉소스. 힉소스. 힉소스의 뜻이 뭐냐면 이방의 왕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십오 왕조, 십육 왕조였다. 출애굽이 일어났던 시기, 시기와 관련해갖고 아주 중요한 역사죠. 그게. 출애굽과 관련해가지고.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이, 어, 애굽인들한테 박해를 받았을까? 갑자기. 이런 역사와 관련해가지고 어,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데 거기 중간에는 이 힉소스라는 이민족의 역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와 관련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그러면서 이 중간기를 타파하고 신왕조를 다시 십팔 왕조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십팔 왕조. 십팔 왕조, 십구 왕조는 이집트 역사에서 이집트 역사 총틀어서 가장 위대했던 사실은 왕조가 십팔 왕조, 십구 왕조입니다. 십팔 왕조의 투트모스 삼 세, 십구 왕조, 십구 왕조의 람세스 이 세. 이 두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죠. 대표적으로 이집트를 황금기로 몰았던 이집트 역사에서 전체 역사에서 유구한 역사에서 가장 찬란했던 시대가 바로 이 신왕조 때예요. 신왕조 때. 근데 그때 출애굽이 있었던 거죠. 학계에서 논쟁이 되는 거는 어떤 논쟁이냐면은 이, 이 출애굽이 십팔 왕조 때냐 십구 왕조 때냐 이 두 개예요. 크게는. 그 이론이 많고 서로 의견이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르지만 결국은 다 뭐냐면 신왕조 안에서 일어난 거예요. 신왕조. 신왕조를 벗어나는 의견은 거의 없어요. 어? 십팔 왕조냐 십구 왕조냐 둘 중에 하나거든요. 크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십팔이건 십구건 그 왕조는 이집트 역사에서 가장 강성했던 시기예요. 가장 강성했던 시기. 그때 나온 거예요. 그때. 대단하죠. 그만 봐도. 반면에 가나안은 가나안 역사에서 가장 형편없던 시기죠. 당연한 거죠. 이집트가 이렇게 강성한데 더군다나 메소포타미아 쪽 그리고 소아시아 쪽에서는 그때 누가 나오냐면 히타이트가 나와요. 히타이트. 최초로 철기를 이용한 민족이죠. 그러니까 히타이트가 등장하면서는요, 이집트가 히타이트하고 싸움을 많이 하는데 못 이겨요. 히타이트가 워낙 강하니까. 그런 민족이 북방에서 나왔고 남방에서는 이집트가 있고 가나안은 강할 수가 없잖아요. 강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가나안을 못 들어갔잖아요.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은 나왔는데, 이 강대한. 응? 여긴 나왔는데 가나안에 들어갈 때는 그 뭐죠? 정찰한 다음에 아 우리는 다 그들의 어, 밥이다, 메뚜기 같다 막 그렇게 비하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출애굽시킨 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기가 막힐 수 있는 거죠. 이 유구한 역사에 가장 강력했던 애굽에서도 피 하나 흘리지 않고 나오게 했는데 어? 이 도시 문명, 가장 초라한 도시 문명의 가나안을 못 들어가게, 못 들어간다고 이렇게 추정하고 있으니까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